Hello, mommies! 자, 반갑습니다. 말문이 빵 터지는 세마디 영어의 조 티처입니다. 반갑습니다. Hello. 자, 어떻게 말문이 빵빵빵 터지고 계신가요? 아니면 해야지 해야지 하는 생각만 빵빵빵 터지고 계실까요? 솔직히 영어를 말한다는 거는 많이 힘든 일이에요. 뭐 조금 안다고 해서 이게 막 밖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영어 회화는 제가 생각하기에 말을 한다는 거는 성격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아는 게 막 머릿속에 많지는 않지만 성격이 막 말을 해야 되고 막 모르는 사람, 뭐 모르는 외국인들하고도 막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 있어서 처음에 영어로 대화를 시도할 때 그런 성격이 많은 비중, 그런 게 장점으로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걸 보고 계시는 어머님들 중에 조금은 내성적이거나 부끄러움이 많으신 어머님들은 조금 더 큰 소리를 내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이들 책도 그냥 짧지만 크게 아 막 읽어보는, 바깥으로 내뱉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말하는 거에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화이팅! <laughs> 벌써 11번째 교재를 보게 되었어요. 자, 이제 노란색에서 red, 빨간색으로 변했죠. 바로 이제 나나가 어린이집을 갔다가 나나가 이제 어린이집을 나와서 엄마와 오후 시간을 보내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Mommy is here. 자, 이 시리즈에서는 이제 엄마가 나나를 데리러 가요. 그래서 나나를 데리러 가는데 여기는 그렇게 어려운 말은 없어요. 뭐냐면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안녕, 요런 아주 아주 기본적이지만 아주 아주 짧은, 그래서 너무너무 쉽지만 그래도 어려운 <laughs> 그런 말들이죠. So, let's have a look. 한번 같이 볼게요. 자, Mommy is here. 자, 엄마 여기 왔다. Mommy is here. 자, 나 여기 있어. Here. Mommy is here. 자, here 이라고 여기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아빠 왔다. 아빠가 혹시 회사에서 퇴근을 해서 아이들한테 그런 말을 하고 싶으면 아버님들에게도 알려주세요. Daddy is here. 아! 하면서 아이들이 뛰쳐나가겠죠.
그래서 Mommy is here, Daddy is here. 그럼 나 여기 있어요. 그건 어떻게 해요? I am here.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 출석을 부를 때 누구야, 누구, 누구 이름을 부르면 아이들이 here 아니면 I'm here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I'm here, Mommy is here, Daddy is here, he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oh, I'm going home 하면서 친구들에게 나 집에 갈 거야 하면서 얘기해요. I'm going home. 그랬는데 친구하고 가다가 푹 부딪혔어요. 그래서 gosh, you bumped into your friend. 친구하고 눈이 꽝 하고 머리가 부딪혔습니다. 자, 그랬을 때 친구한테 어떻게 얘기해요? 바로바로 미안해. I'm sorry. I'm sorry. 죄송합니다. I'm sorry. 정말 한국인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가장 쉬운 영어 문장이죠. I am sorry. 자, 그렇게 해서 I'm sorry. 미안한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때 I'm sorry. 자, 그 다음에 your friend gives you cookie. 친구가 또 쿠키도 줘요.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Thank you. 그렇죠? Thank you. 자, thank you. 가장 쉽게 발음하는 방법은 thank you. <laughs> 근데 제가 아마 1과에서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good 이라는 말, 그죠? 사실은 잘 들어보면 good 이라고 얘기한다고. 그죠? 근데 이 thank you도 사실은 th 발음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평소에는 잘 모르는 발음인데요. Th 바로 th, th 발음이에요. Th, th. 그래서 이거를 인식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 thank you 이렇게 하라고 하면 아이들이 그냥 thank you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겠죠. th. 그래서 약하게 하지만 땡, 땡, thank you는 아니에요. th, thank you. 그래서 혹시나 원어민 선생님들이 이야기를 하는 그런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실 때 그 원어민 선생님들의 입을 자세히 보시면 TH가 들어있는 발음을 하실 때는 항상 혀를 이렇게 그래서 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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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Th, th, thank you. 오케이, 해볼까요? Th, thank you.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thank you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put on your shoes and bag. 자, 신발 신고 put on. 벌써 우리 저번에 배웠어요. Put on, 입어라, 뭐 신어라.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이야기하죠. 잘 있어. Bye bye. Bye bye. 자, 이렇게 해서 나나가 아이들하고 인사도 하고요. 선생님한테 인사도 해요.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Bye bye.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그 다음에 let's go home, 집에 가는 거죠. 여기서 또 나왔죠? Let's. 그래서 책 한 권 한 권에서 하는 말들이 거진 이렇게 반복되는 것들이 많아요. 뭐 let's도 있고요. 그래서 쌓이고 쌓이다 보면 다 어머님들의 재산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짧게 세 가지 표현. 미안해요. I'm sorry. 고맙습니다. Thank you. 그 다음에 잘 있어. Bye bye. See you tomorrow. Tomorrow는 내일 만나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만나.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런 표현이 있겠습니다. 다음에 짧은 표현입니다. 자, 그림을 보고 이 상황에 맞게 아이들이 thank you, I'm sorry, goodbye를 이해하는지 어머님들이 같이 한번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나나가 바르게 말한 거에는 O, 틀리게 말한 건 X. 상황에 맞게 아이가 잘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해하는지 그걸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줬어요. 근데 나나가 goodbye, goodbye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Thank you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헤어질 때 thank you 하면서 헤어지진 않죠. Goodbye 해야 돼요. 여기도 X, 여기도 X. 그 다음에 여기는 뭘 깨트렸어요. 미안해. I'm sorry 하고 있어요. 여기는 딩동댕. 그 다음에 여기 친구가 선물을 줘요. Thank you 이런 표현 맞겠죠? 딩동댕. 너무나도 간단하게 11과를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렵다 어렵다 생각하시면 계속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저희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까지 goodbye. Have a nice day. Bye bye.